사성암의 가을입니다. 원효대사, 의상대사, 진각국사, 도선국사 네 사람의 성인이 수도를 했다 해서 사성암이거든요. 저기 사성암에 저기 건물 뒤에는 안에는 아름다운 마애불이 있어요. 마애불이 있어가지고 저곳에다가 꼭 금강산의 보덕암처럼 이렇게 건물을 지었습니다. 누군가는 또 활공을 하고 있고, 지금은 국가유산청에서 국가명성으로 지정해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 바로 사성암이죠. 이 사성암에서 조금 올라가서 바라보면은 지리산 연봉과 그리고 섬진강이 휘돌아가는 모습, 구례 일대의 풍경이 정말로 그림입니다. 그래서 정말로 아름다운 명성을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사성암입니다.